목도 뒤통수. 이제 미국 허락 필요 없다. 사거리 짧아 욕먹던 한 100% 명중 미사일 미 막았던 FA-50 남람 자리에 달아버리자 3배 성능. 갑질 레이시온 땅치고 후회하는 이유. 다음은 오늘 주제에 대한 주요 내용입니다. 한국의 K방산 무기 수출 패키지가 점점 매력적이고 알찬 구성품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엔 FA-50의 AMRAAM과 사이드와인더 등 미국제 공대공 무장의 통합이 이루어진 한편 내년쯤에는 국산 공대공 무장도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국산 공대공 무장의 개발 현황을 알 수 있는 공식 문서가 최근 유출되었는데 매우 특이한 내용을 담고 있어 전 세계가 한국의 무기 개발 능력에 대해 혀를 내두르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이었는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공개된 문서의 제목은 국산 공대공 유도탄의 전투기 통합 능력 확보를 위한 연동 변환 기술 연구로, 그 내용은 KF-21에 탑재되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AIM-9X 사이드와인더와 유사한 방식으로 시스템에 통합시키는 기술을 개발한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통해 알 수 있는 점은 국산 공대공 무장이 최소 사이드와인더급 성능을 보유하게 될 것이라는 점, 그리고 사이드와인더의 데이터 링크 신호를 모사해서 미국 전투기에 우회적으로 통합시킬 계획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실제 운용 실험을 위한 통합 기술을 요구할 정도로 공대공 무장의 연구 개발이 상당히 진전되었다는 점 역시 알 수 있죠. 공개된 문서에 기재된 사업 기간은 내년까지로 의외로 가까운 시일 내에 국산 공대공 무장의 실체를 확인하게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국산 공대공 미사일의 필요성은 미국이 KF-21의 사이드와인더와 AMRAAM의 통합을 거부한 시점부터 제기되었습니다. 미국은 그동안 한국의 공대공 무장을 잘 팔아왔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이미 통합이 되어 있는 기종이 사용할 것을 전제로 하고 있었습니다. 새롭게 탄생한 기종인 KF-21은 미국의 정책상 통합 허가가 나오는 대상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렇지 않아도 이 두 가지 미사일은 불량이 심하기로 악명이 높은 레이시온사의 작품이기도 하고, 특히 그 중에서도 사이드와인더는 명중하고도 탄두가 작동하지 않아 그냥 목표물을 뚫고 지나가는 어이없는 장면이 담긴 영상이 공개되어 당시에는 그 신뢰성을 의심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이 두 가지 공대공 무장의 빈자리를 출중한 성능을 지닌 무기로 메우기 위해 대체품을 찾아 나섭니다. 그 결과 일단은 영국의 MBDA 미티어로 AMRAAM을 대체하고 독일의 IRIS-T로 사이드와인더를 대체하게 되었는데요. 이들 미사일의 성능은 미국제 미사일보다 뛰어나면 뛰어났지 못하지는 않았으므로 이러한 선택이 당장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외국에서 사온 무기라는 근본적인 문제점이 개선되지 않았기 때문에 영국과 독일이 다른 맘을 먹으면 얼마든지 똑같은 사태가 다시 벌어질 수 있었죠. 결국 이런 일을 예방하는 방법은 오직 하나, 무장을 국산화하는 것뿐이었습니다. 미국이 뒤늦게 통합 허가를 내주기는 했지만 이미 한국의 개발 의욕은 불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한국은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그 과업을 달성할 수 있는 기술을 이미 다 갖추고 있었다고 하죠. 바로 단거리 함대공 미사일 해궁을 개량하는 것이었는데요. 미사일형 근접방어 무기인 RIM-116램을 대체하기 위해 개발된 해궁은 수직 발사 방식이라 사각이 없고 CIWS 출신인 만큼 명중률이 매우 뛰어납니다. 본래 개발 방향성이 함정에 탄 장병들의 목숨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였던 만큼 여러 번 명중률 테스트를 진행해 일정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면 다시 개발 과정으로 되돌아가기를 반복해서 양산되는 시점에 이르러서는 세계 최고 수준, 거의 백발백중의 명중률을 자랑하게 되었죠. LIG 넥스원은 이러한 해궁의 명중률에 더해 로켓 모터, 유도 조종 체계, 지향성 탄둔, 근접 신관 등 핵심 기술도 모두 충분히 성능을 증명한 상태이며 자체 개발한 공대공 미사일용 IIR seeker 역시 보유 중입니다. LIG 넥스원의 관계자는 해당 기능들을 조합하는 약간의 개량만 거치면 해궁은 당장이라도 전투기에 통합해서 공대공 미사일로서도 상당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다고 장담했죠. 사실 해궁은 개발과 동시에 공대공 무장으로의 전용 가능성이 언급되던 무기입니다. 해궁은 프랑스에서 개발한 MICA 공대공 미사일과 구조나 유도 방식 등 여러 부분에서 닮아있는데 이 MICA의 파생형 중에는 VLS로 발사하는 VL-MICA라는 함대공 개량형이 있기 때문입니다. 해궁은 VL-MICA의 정반대 수순을 거쳐서 함대공에서 공대공으로 개량할 수 있지 않겠느냐는 것이죠. LIG 관계자의 말처럼 이미 원천 기술은 전부 확보하고 있고 심지어 LIG 측에서 직접 방사청에 이러한 방향으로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할 것을 제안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두 가지 이유를 들어 사업을 반려했는데 첫 번째는 막대한 시험 비용이고 두 번째는 골치 아픈 통합 문제였습니다. 공대공 무장은 전투기에 매달려 함께 하늘을 날아야 하기 때문에 보관되는 동안 발사관 내에서 안전하게 보호받는 함대공 무장과는 다르게 훨씬 혹독한 환경에서도 신뢰성을 증명해야만 합니다. 공대공 미사일은 감오, 습기, 급격한 온도와 압력 변화 등을 모두 견뎌야 하는데 출격할 때마다 무장을 발사하고 돌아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귀환 후 재출격할 때에도 별다른 점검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것을 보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극한의 환경 운용 시험을 위해서는 시험 조건을 세밀하게 조작할 수 있는 항공기가 필요하고 이에 따라서 막대한 비용을 요구하게 됩니다. 미국에서 사온 전투기들의 경우에는 미국의 입김 때문에 한국이 마음대로 이러한 실험에 동원할 수가 없고 국산이라 마음껏 쓸 수 있는 FA-50은 KF-21에서의 운용 수준을 재현할 성능이 모자라는 진퇴양난의 상황이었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기껏 국산 공대공 무장을 만들어도 한국에서 주력으로 운용하고 있는 미국산 전투기에 통합하는 것이 매우 까다로운 일입니다. 미국은 지금껏 자국산 전투기에 해외에서 개발된 중거리 이상 공대공 무장을 통합해준 사례가 아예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F-16을 도입하면서 자국산 레이더와 자국산 더비 공대공 미사일을 통합하려고 했지만 미국이 양쪽 다 불허함에 따라 데이터 링크를 통한 중간 단계 유도를 포기하고 반쪽짜리 성능으로 더비를 운용하고 있죠. 일본도 F-15에 AAM-4 공대공 미사일을 달아서 운용하고는 있지만 레이더와의 통합을 허가받지 못해 별개의 미사일 유도 장치를 만들어서 달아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개발 비용도 비용이거니와 무장 중량을 잡아먹는다는 치명적인 단점까지 가져오는 가장 좋지 못한 시나리오입니다. 한국이 FA-50과 KF-21을 보유하고는 있다지만 여전히 F-15, F-16, 그리고 무엇보다 F-35라는 강력한 미국산 전투기가 공군 전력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힘들여 만든 무장을 이들 전투기로 활용할 수가 없다면 개발 비용 대비 효용이 너무 적어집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번에 공개된 문서의 내용이 이 두 문제가 모두 해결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환경 운용 시험이 요구하는 막대한 비용은 KF-21이 개발됨에 따라 예산의 융통이 어느 정도 가능해졌고 동시에 세부 조작이 가능한 개발 플랫폼 역시 확보됨에 따라 이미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문서에서 밝히고 있는 우회 통합 기술이 미국산 전투기에 국산 무장을 통합하는 두 번째 문제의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사이드와인더의 데이터 링크 신호를 흉내내어 미국산 전투기의 FCS를 속이면 공식적인 시스템 통합 없이도 레이더 본체의 사격 지원을 받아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간단히 무장 마운트에만 호환시키면 데이터 링크는 그대로 활용하면서도 별도의 유도 장치를 만들어 다는 수고를 들일 필요 없이 무장을 시스템에 통합한 것과 동일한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우회 통합 방식은 의외로 여러 사례를 통해 그 효율성이 증명되어 있는데 이란이 F5전 14시 알리케대 우회 통합으로 이란 무기를 통합했고 최근에는 미국도 자국의 대레이더 미사일 AGM-88 HARM을 소련제 미사일로 인식시켜서 우크라이나의 미그 29에 달아주기도 했죠. 가로막고 있던 장애물이 사라짐에 따라서 남은 일은 해궁을 공대공 사양으로 탈바꿈시키는 것뿐인데요. IG 관계자는 해궁이 공대공 미사일이 되면 그 사거리가 기존 20km의 거의 3배는 늘어나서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사이드와인더를 넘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AMRAAM에 가까운 성능을 발휘할 것이라는 다소 믿기 어려운 발언도 했다고 합니다.
해궁의 비교적 짧은 사거리의 원인은 바로 수직 발사라는 플랫폼 자체에 있었습니다. 수직 방향으로 발사하면 처음부터 목표물 방향을 노리고 날아가질 않으므로 제로 고도에서 부스터 과정을 거쳐서 일정한 요격 고도와 속도를 확보해야 하는데 이것이 막대한 추진력을 낭비시킵니다. 반면 공대공 미사일은 전투기에 매달려 이미 충분한 고도를 확보한 상태에서 발사가 시작되므로 이 부스터 과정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또한 전투기의 평균 비행 속도가 마하 0.8의 아음속에 달하고 통상적으로 적기를 발견하면 초음속으로 가속해 미사일에도 충분한 가속도를 제공하므로 미사일이 가속에 쓸 연료를 크게 아낄 수 있죠. 이를 통해 결과적으로 사거리가 3배 가까이 늘어난다는 계산이 되는 것인데요. 여기에 더해 해궁의 원래 기능인 저공 비행하는 대함 미사일의 요격을 공대공 용도로 전환하면 저공 비행하는 순항 미사일의 요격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AMRAAM의 초기형이 50에서 80km의 사거리를 지녔고 순항 미사일의 저공 요격 성능은 후기 개량형인 AIM-120C7에 도달해서야 확보했으므로 공대공 해궁의 성능이 AMRAAM에 근접한다고 감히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차후 국산 공대공 미사일의 개발이 완료되고 FA-50이나 KF-21 같은 국산 전투기에 통합하게 되면 전투기의 구매 고객이 곧 공대공 미사일의 잠재적 고객이 되므로 수출 판로가 이미 열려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KF-21의 경우에는 미국, 유럽, 한국의 공대공 미사일 체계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범용성까지 갖추게 되는 셈이라서 더더욱 앞날이 밝습니다. 이렇게 한국은 지속적인 무기 체계의 국산화를 통해 자주방산, 자주국방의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한국이 더 이상 외국 무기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튼튼한 국방력과 세계 무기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동시에 손에 넣게 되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불량투성이 레이시온사의 미사일 전부 국산으로 개발 대체해야 한다. 기술 확보로 미국의 군순물자 갑질에서 벗어나야 진정한 자주국방이 확보된다는 교훈. 미사일 통합에 따른 기술료는 확실하게 챙겨야지. 우리한테 미국산 미사일 통합료 지독하게 기술료 받아 처먹던 거 되갚아야지. 미국도 진정한 한미동맹을 위해서라면 대국다운 자세를 견지하여 진지한 쌍방이익을 위하여 자국이익만을 위한 정책을 걷어내고 협력할 것은 협력해야 할 것이다. 첨단 무기 구입하고도 마음대로 고성능으로 개조 못하는 갑질 안 당하려면 무조건 국산 개발과 국산화밖에 답이 없다. 이거 10년 걸리는 사업입니다. 카이나 국방과학연구소가 열심히 일하지만 당장 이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국산 AESA 레이더, 하드웨어가 개발됐지만 미사일과 통합하는 데이터와 소프트웨어 개발이 오래 걸리는 사업입니다. KF-21이 중요한 게 이 국산 비행 플랫폼이 있어야 모든 우수한 국산 무장과 장비를 연구 개발하고 장착할 수 있단다. 자주국방 플랫폼인 거지. 일단 현재 쓰이고 있는 미국산 항전 장비들부터 걷어내야 합니다.
어차피 단종이라서 국산품으로 대체를 할 건데 이때 독자적으로 통합시키면 됩니다. 국산품인 경우 미사일 제작이나 체계 통합이 어려운 게 아니라 시험 발사를 여러 번 해야 하고 실제 전투기도 격추시켜봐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많은 비용이 소요되는 것입니다.